동녘 글밭 12월 7일 화요일 꼼수로 치루는 선거. 내년 3월이면 나라의 운명을 가를 제20대 대통령을 뽑는 선거날입니다. 여당 후보로는 이재명이, 야당 후보로는 윤석열이 뽑혔습니다. 경선이라는 힘든 과정을 통해서 얻은 후보의 자격이라 그것만으로도 영광이라고 할 테지요. 이 두 사람이 정치에 발을 들여놓게 된 계기는 아주 다릅니다. 그 과정을 살펴보면 참으로 좋을 듯 싶습니다. 그 까닭은 그 님들의 철학과 됨됨이를 너무도 쉽게 알 수 있을 테니까요. 이재명은 지난날을 다음과 같이 덤덤하게 털어놓습니다. 세상이 공정했으면 좋겠다. 저는 탈출했지만 탈출하지 못한 사람이 세상에 많으니 그들도 기회를 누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인권 변호사를 하려고 변호사를 시작했고 시민운동에 자연스럽게 참여하게 됐다. 시립의료원 만들기 운동을 하다가 수배가 됐다. 그때 조례안을 냈는데 날치기로 폐기를 하여 방청객들이 화가 나서 엉엉 울었다. 시의원들이 다 나갔는데 시의원 자리에 앉아서 울었다. 이게 점거가 된 거다. 특수 공무집행 방해라고. 저는 대표였으니까. 구속되게 생겨서 교회 지하실에 숨어 있었다. 그때 같이 면회원 설립운동하는 사람하고 이래서 세상이 바뀌겠냐. 직접 하자. 우리가 시장이 돼서 하자라고요. 이게 2004년 3월 28일 오후 5시라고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네요. 결국 2006년에 떨어지고 2010년에 시장이 돼서 2013년에 시립의료원을 착공하게 됩니다. 윤석열은 잘 알려진 대로 떨어지기를 반복하다 9번 만에 사시에 합격했다고 하지요. 그래서 30대가 되어서야 검찰에 첫 발을 들였다라고 자신을 소개했지요. 이런 윤석열이 어쩌다 검찰총장이 되고 어쩌다 대통령 후보로 뽑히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비리를 덮기 위하여 결혼을 한 것은 아닌지.
자신의 비리를 덮기 위하여 정권에 대든 것은 아닌지, 자신의 비리를 덮기 위하여 출마를 한 것은 아닌지, 그야말로 강한 의혹들이 넘치고 넘치어 그 결과를 놀란 토끼 눈으로 지켜보게 됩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의 역사에서 공을 이용하여 사를 취한 으뜸 가는 놈이 바로 이명박입니다. 좀 다른 양상이긴 했지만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박근혜도 예외는 아니었죠. 좀 다른 모습이긴 했지만 김영삼도 많은 부분 논란을 가져오게 합니다. 이미 여러 번 말씀을 드렸듯이 왕정에서 공화정으로 국민 주권 시대를 연 것이 100년입니다. 따라서 내년에 있을 제20대 대통령 선거는 이런 뜻에서 너무도 중요한 선거입니다. 촛불을 둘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현대사를 더 이상 왜곡시켜서는 안 될 테지요. 동학의 죽창을 다시금 다듬어야 하는 우리의 현대사를 만들어서는 결코 안 될 테지요. 지금 이 시대는 국민의 결단을 심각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꺼이 그것에 따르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싶은 간절한 바람을 이 화요일 새벽에 날립니다. 이준석과 윤석열의 갈등 봉합 꼼수에 놀아나는 우리들이 되지는 말아야 할 테지요. 꼼수로 선거를 치르는 수준의 이 나라를 결코 결코 맡길 수는 없으니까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정말 고마워요.